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빈대가 전국적으로 퍼지면서 대구시는 7일 다중이용시설 소관부서 구군보건소와 함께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시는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방제 방안을 모색하는 한편 합동대책반을 운영키로 했습니다. 일부 약국에선 살충제 품귀 현상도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동규 고신대 보건환경학부 교수는 빈대는 밤에만 활동해 방역기관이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건 쉽지 않을 것이라며 극장과 같이 내부 조명이 어두운 시설을 집중 방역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포항시는 7일 남구 장기면 금곡리에서 연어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총 사업비 400억 원을 투입해 28,570제곱미터 규모의 연어 스마트 양식 기반 시험시설을 구축하고, 이를 토대로 19만 5,570제곱미터 규모의 배후부지에 연어 양식 가공처리시설, 사료공장 등을 조성합니다. 양식 테스트 베드가 완공되면 연간 1,000톤, 배후부지가 완공되면 연간 2만 톤 규모의 연어를 국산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소비자원 가격정보 종합포털 참가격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가공식품 32개 중 24개 품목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평균 상승률은 15.3%이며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한 품목도 13개나 됩니다. 햄은 10g당 가격이 지난해 10월보다 37.7%나 치솟았습니다. 소스류인 케첩도 100g 기준 36.5% 올랐습니다. 된장 100g 기준 29.6%, 간장 100ml 기준 28.6%, 참기름 10ml 기준 27.8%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문화재청은 7일 포항시 남구 동해면 금광리 일원의 포항 금광동층 신생대 화석산지를 국가지정 문화재 천년기념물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금광동층 화석산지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신생대 식물 화석산지입니다. 금광동층은 1km에 걸쳐 두께 70m 내외의 소규모로 분포하는 퇴적암으로 약 2천만 년 전 동해가 확장되는 과정에서 형성됐으며 다양한 종의 식물 화석이 층층이 군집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7일 지난 4월 서문시장을 방문한 이후 7개월 만에 대구를 찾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대구에 오니 힘이 난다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엑스코에서 열린 2023년 바르게 살기 운동 전국 회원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또 박근혜 전 대통령과 만나 박정희 대통령 시절 배울 점은 지금 국정에도 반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과 박 전 대통령은 정상 외교 활동 등 여러 주제에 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대구 남구청이 미군부대 반환부지에 남구소방서를 신설하는 방안을 구상 중입니다. 지난 7월 편입된 군위를 제외하면 대구 8개 구군 중 소방서가 없는 지역은 남구가 유일합니다. 고령화 비율이 높고 노후주택이 밀집한 지역 특성상 소방서 신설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증가와 인구 증가도 소방서 신설 목소리에 힘이 실립니다. 지난 9월 기준 남구 인구는 14만여 명이었지만 내년까지 훨씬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오늘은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입동입니다. 8일 대구와 경북 지역은 하늘이 맑게 드러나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더 내려가 춥겠으나 낮부터는 18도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예년 이맘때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찬바람에 체감 온도도 낮아지겠으니 건강 상하지 않도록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기 확산이 원활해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11월 8일 수요일 영남일보 시도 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